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지난 십여 년 이곳 샌프란시스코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차례씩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이천십오 년 칠월 일일자 칼럼의 제목은 Alien Baptism, 외계인 세례. 흥미있는 카툰 한 컷이 실려 있는데요. 교황으로 보이는 분과 외계인들로 보이는 존재들이 세례를 주고받는 장면이네요. English for the Soul, Alien Baptism, 외계인 세례. If, for example, tomorrow an expedition of Martians came to us here, and one said, I want to be baptized, what would happen? 예컨대 말입니다. 내일 화성인 원정대가 여기에 와서 그중 하나가 세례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If, for example, tomorrow an expedition of Martians came to us here and one said, I want to be baptized, what would happen? 어제 인터넷 신문 The Independent를 읽다가 맞닥뜨린 옛 기사는 이렇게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Pope Francis has said that he would be willing to baptize aliens if they came to the Vatican, asking, Who are we to close doors to anyone, even Martians? 프란치스코 교황은 만약 외계인들이 바티칸에 온다면 세례를 베풀 용의가 있음을 밝히면서 우리가 누구이길래 감히 문을 닫겠는가? 화성인 아니라 그 누구에게라도 그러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Pope Francis has said that he would be willing to baptize aliens if they came to the Vatican, asking, Who are we to close doors to anyone, even Martians?
이제 몇 달 후 구월이 오면 프란치스코 교황의 역사적인 historical 미국 방문이 지구 안팎을 온통 망라한 전 우주천 미디어를 뜨겁게 달굴 예정인데요. 사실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로 예정된 Papal Visit twenty fifteen, 이십일 세기를 전후해서 늘 무성하게 피어오르는 말세론의 중심에 우뚝 서게 될 Papal Visit twenty fifteen. 과연 무슨 중대 발표를 하시고 그에 뒤따르는 어떤 파장이 온 세상을 흔들게 될까요? 마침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삼일은 네 개의 핏빛달이 그 대미를 장식하는 우주적 장관 또한 겹치는 시점이기도 한데요. 각종 음모론적 말세론이 이래저래 한결같이 콕 집어 일컫는 시점이 사뭇 묘하기도 하죠. 사상 최초의 예수회, Jesuits 출신 교황이자 미주 출신 첫 교황, 그리고 말라키의 예언이 맞다면 아마도 마지막 교황이 될지도 모른다는 프란시스코 교황. 말라키가 예언한 마지막 교황은 Peter the Roman, 즉 로마인 베드로. 자세히 알고 보면 프란치스코 교황의 속내 또한 Peter the Roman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 Martians, right? Green with long noses and big ears, like in children's drawings. 화성인들 맞죠? 녹색 피부에다 길다란 코 그리고 커다란 귀, 어린이들 그림처럼 말이에요. Martians, right? Green with long noses and big ears, like in children's drawings. 각종 난무하는 속설과 예측들은 모두 믿거나 말거나 believe it or not. 다만 뭔가 심상치 않은 일들이 예견되는 Papal Visit twenty fifteen을 맞으며 서쪽의 로마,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태어나시고 지오바니 디 피에트로 디 베르나도네라는 이름의 성자 프란시스코를 따라 명칭을 정하시며 결국 말라키가 예언한 Peter the Roman의 범주를 지켜낸 프란치스코 교황의 외계인들에 관한 이야기 계속 들어봅니다. 순진한 어린이들이 그린 외계인의 모습을 떠올리며 왠지 그리 두려운 존재가 아닐 것 같은 외계인들의 이미지를 공유하는 프란시스코 교황. 마침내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계시는데요.
When the Lord shows us the way, who are we to say, "No, Lord, it's not prudent. No, let's do it this way"? Who are we to close doors? 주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시는데, 주님, 그건 아닙니다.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우린 감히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과연 우리가 누구이길래 문을 걸어 닫겠습니까? 닫아 걸겠습니까? 같은 표현이던가요? When the Lord shows the way, who are we to say, "No, Lord, it's not prudent. No, let's do it this way"? Who are we to close doors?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스스로 찾아와서 세례를, 세례를 구한다면 우리가 누구이길래 감히 주님의 뜻을 거역하리요? 언젠가 베드로가 이방인들에게 세례를 주고 구원받게 했던 바와 마찬가지로 우리를 찾아온 외계인 또한 예외가 아닐 터. 이 모든 것 결국 주님의 뜻대로 행할 뿐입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길로 걸을 뿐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애리조나주 그레이엄 산꼭대기에 세계 최고의 천문 관측 기지를 운영해온 바티칸의 수장께서 이천십오 년 구월 유엔에서 이렇게, 유엔에서 이렇게 발표하는 장면을 상상해 봅니다. 지난 몇 년간 외계인과의 접촉을 통해 우리는 이러이러한 것들을 알게 되었으며 이제 우리는 이러이러한 전 지구적 정책을 실행하지 않으면 안 될 단계에 봉착했습니다. 이렇게 세계 단일 정부는 시작되는 것일까요? One World Government. 또한 이미 널리 예고된 기상이변에 관한 발표를 통해 이제 곧 들이닥칠 혜성 충돌로 말미암아 영화 Deep Impact와 꼭 같은 사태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지구상 모든 인류는 종교와 사상을 초월해서 우리는 모두 하나라는 절체절명의 단결과 협조로 이 위기를 극복해야 할 때입니다. 자, 과연 세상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구월이면 이제 불과 두세 달 후입니다. Papal Visit twenty fifteen, 어느덧 구십 일 이내로 들이닥친 교황의 역사적 방미. Are you ready? 준비되셨는지요? 샬롬. 이미 오래전 이천십이 년이라는 세기말적 예언과 음울한 풍광을 모두 극복했던 이천십오 년에도 교황의 역사적 미국 방문을 둘러싸고 여러 가지 음모론, conspiracy theories 난무했던 것이죠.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뭐 여전히 음모 이론들은 이런저런 모습으로 전 지구촌을 달구고 있는데요. Alien Baptism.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화성인 원정대가 와서 그중 하나가 세례받기를 원한다고 하면 이렇게 화성인이라 할지라도 세례를 줘야겠죠. 옛날 베드로가 이방인에게 세례를 준 것처럼 말입니다. 뭔가 허황된 것 같은 얘기지만 사실 이 우주에 우리만 있는 건 아니겠죠. We are not alone in the universe. Aliens, 외계인, 당연한 존재겠죠. 다만 인간들이 인식하는 경지를 초월한 어떤 경지에 존재하는 차원이 다른 존재라면 감히 사람들이 세례를 주고 말고 할 문제 또한 아니리라, 그렇게 상상해 보는 것이죠. 어쨌든 이천십오 년이나 이천이십일 년이나 뭔가 늘 세기말적, 종말론적 그런 아이디어들이 늘 난무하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또 다른 괴질들을 예측하고 예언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나름 혹세무민하는 부류도 없지 않아 있는 것이죠. 하지만 늘 깨어있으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 This too shall pass. Life goes on. 그렇게 영어서원 백운재 English for the Soul 이어지는 것이죠. Cheers.